안녕하세요. 자, 여기 어디냐면 오늘은 댄스 레슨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가르쳐주는 댄스 레슨입니다. 지금은 지인한테 소정의 금액을 받고 가르쳐주고 있지만 이번 연도 목표로 지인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을 이제 수강생으로 받아서 가르치는 게 제 목표예요. 저는 춤을 잘 추는 사람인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춤을 좋아하고 잘 가르쳐주는 사람인 것 같아요. 노래도 그렇잖아요. 노래 잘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노래를 잘 가르쳐주는 사람이 따로 있듯이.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아이브의 일레븐을 제 아는 지인 언니한테 가르쳐주기로 한 날이에요. 일찍 들어와서 저는 지금 몸 풀고 있답니다. 화이팅! 내, 내 앞에 있는 너를, 너를, 눈에 비친 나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의 첫 번째 제자님 우찌랭 씨입니다.
머리가 엉망인데. 예, 영광이에요.
네. <laughs> 나왔어 그 이름 하고 난 몰랐어. 거기부터 우리가 할 거야. 난 할 때 손을 난 하면서 내 귀 관자놀이 쪽으로 올라와. 그리고 손을 약간 어? 중지손이 들어가게 누르면은 탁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목만. 언니 이거 잘하잖아, 아이솔레이션. 난 몰랐어 내 맘이 이거거든.
응.
근데 이제 하체가 어떻게 될 거냐면은 난 몰랐어 내 맘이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는 거야. 계단식으로. 그러니까
일, 이, 삼. 응. 하고
왼발 펴면서 오른손 위로. 어, 약간 엣지 살려주고 발끝. 어.
했지.
여기서 이렇게 올 거야.
응.
근데 한 번, 어, 사십오 도에서 한 번, 구십 도에서 한 번.
응.
이렇게. 어, 여기서
응.
오른쪽 당기면서 왼발 끌어당기는 거지. 응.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위에서 쳐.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오케이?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내 자세 봐봐. 어, flex. 어, 손 이렇게. 여기서 약간 이렇게. 여기 어, 어깨 가슴으로 여기 좀. 여기서 이 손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 작은 <laughs> 작은 하고 이거를 이쪽으로 입을 가져가. 어, 이렇게. 어, 어. 근데 손을 살짝 내리면서 착시 효과를 주는 거야. 올라가는 듯한. 어, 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도 채우고 있어. 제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You make me feel like eleven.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도 채우고 있어. 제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You make me feel like eleven. 내 옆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아, 아, 아. 내 옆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사랑하게 되거든.